자, 우리 팔 번 같이 봅니다. 그림은 오비탈 가나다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가나다의 주양자수와 방위양자수를 나타냈대. 가나다에 대한 힌트가 줬는데요. 각각 바닥 상태 칼륨 원자에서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 중에 하나래. 야, 칼륨도 어차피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있기 때문에 무한개의 오비탈을 갖고 있어요. 걔네들이 모두 다 가나다의 후보가 될 수 있는데 그 후보 범위를 좁혀줬어요. 칼륨 바닥 상태 원자에서 전자가 하나라도 들어있는 오비탈 중에 하나래. 그럼 우리 일단 십구 번 칼륨의 바닥 상태 전자 배치를 할 수 있어야 되죠. 그래서 밑에 십구 번 칼륨의 바닥 상태 전자 배치를 했더니 전자는 일 에스에 들어있고요, 이 에스에 들어있고요, 이 피에 들어있고요, 삼 에스에도 들어있고 삼 피에도 들어있고 사 에스에도 들어있어요. 근데 삼 디, 사 피 뭐 이런 애들한테는 전자가 없기 때문에 가나다는 어쨌든 이 여섯 개 중에 하나다라고 받아들이시면 되죠. 자, 그럼 가나다를 찾을 건데 가나다에 대해서 주양자수와 방위양자수를 가지고 자료를 줬으니까 이 가나다 후보군인 여섯 개에 대해서 N과 L을 따져볼 건데요. 일, 이, 이, 삼, 삼, 사라고 빠르게 쓸 수 있고요. 영, 영, 일, 영, 일, 영이라고 빠르게 쓰실 수 있으면 됩니다. S는 영이고 P는 일이죠. 자, 우리 그럼 이거 가지고 가나다 찾아볼 건데 사실 가나다는요, 주양자수와 방위양자수를 그 어느 것도 실제값을 안 알려줬고 다 미지수로 알려줬어요. 그중에 우리 관계를 이용해서 찾아볼 건데 첫 번째, 나와 다오비탈의 주양자수는 B 대 이 비, 일 대 이인 거잖아. 그래서 우리 가나다 후보군 중에서 주양자수를 유심히 살펴봤는데 일 대 이의 조합이 나올 수 있는 건 몇이랑 몇?
일이랑 이와
일과 이, 그리고 이와 사, 이 경우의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B가 일이라면 얘가 일인 오비탈, 얘가 이인 오비탈이야. 두 번째 B가 이라면 얘가 이고 얘가 사인 오비탈이 나와 다에 각각 해당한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N이 일인 오비탈은 얘 하나밖에 없어. 일 번 경우의 수라고 한다면 나는 일 에스 오비탈일 수밖에 없어요. 그럼 N이 이인 오비탈은 얘네 두 가지가 있는데 다오비탈은 N은 이면서 L이 얼마인 거야? 영인 오비탈인 거잖아요. 해서 다오비탈은 이 에스 오비탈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가를 찾아줄 건데 가는요, N이 일인 오비탈이면서 L이 영이 아닌 오비탈인 거잖아. 가는요, N이 일이고요, L이 A인데 A는 영이 아니잖아. N이 일인 오비탈은 누구밖에 없어? 일 에스밖에 없어요.
영.
L이 영인 오비탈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의 수는 없거든요. 그럼 B가 일인 경우의 수는 틀렸다라고 제껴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럼 빠르게 봅니다. 그럼 B가 이일 수밖에 없어요. 그럼 B가 이인 오비탈을 찾아줄 건데 B가 이인 오비탈은 이에스와 이피가 있는데 나는 그 중에서 방위양자수가 영이니까 이에스 오비탈이겠지. 그럼 B, N이 사인 오비탈은 칼륨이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 중에 N이 사인 N 사에스밖에 없고 얘 어차피 L 빵이니까 맞아요. 자, 그럼 가는요, N이 이면서 L이 영이 아닌 오비탈이니까 가는 누가 된다?
예.
이피 오비탈이 된다라고 찾아주시면 되죠. 그래서 가는 이피 오비탈, 나는 이에스 오비탈, 다는 사에스 오비탈이 된다라고 찾아주면 되는 거고, 다는 사에스이기 때문에 N은 사예요. 그러면 이피니까 A는 일이고 B는 이니까 얘네들의 합은 삼이 맞죠? 에너지 준위 비교할 건데 다는 사에스고요. 가는 이피고요. 나는 이에스예요. 그럼 일단 사에스가 이에스, 이피보다 높은 거 맞지?
네.
야, 이 가나다는 누구 원자의 오비탈이야?
칼륨
칼륨이야. 칼륨은 다전자 원자지. 그러면 이에스랑 이피의 에너지 준위가 같아, 달라?
달라요.
다르잖아요. 이피가 더 높기 때문에 디귿은 틀렸고요. 니은만 맞는 일 번 골라주셔야 됩니다. 가나다 찾을 때 일단 얘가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 여섯 개 후보군을 찾아줘야 되고요. 주양자수가 B 대 이비니까 일, 이거나 이, 사인 걸 찾아야 되는데 일 번 경우의 수가 안 되는 이유는 그럼 가오비탈은 주양자수가 일이면서 부양자수가 영보다 큰 애여야 되는데 그런 오비탈은 없기 때문에 일 번이 안 된다. 그래서 이, 사면서 부양자수 영인 이에스, 사에스. 그럼 얘는 이면서 부양자수가 영이 아닌 애는 이피밖에 없으니까 A가 일이 된다 라는 것까지 찾아주시면 되고, 디귿은 다전자 원자이기 때문에 주의해서 비교해 주시면 됩니다. 일 분 뒤에 육 번 풀고 끝낼 건데 육 번 좀 다른 나-, 유형이에요. 다음 시간에 똑같이 풀어드릴 거니까 일단 이 문제 복습해보세요.
문제가 쉬우니까 너무 행복해요.
쉬워?
네.